장난감을 까볼 거예요. 우리 조작 까보는 장난감 재밌을 거예요.
눈 감아보세요.
네.
우승이 눈 감아야지. 눈 뜨면 안 돼.
네.
눈 감아.
네, 책도 있었죠? 이게 이렇게 까요. 이렇게 까주면은 이거 이렇게 이거. 우와! 이거요.
아란이는요?
저는 어디서 까는지 몰라. 못 갔더니 카메라다. 네? 뭐지? 뭐가 나올까? 아, 뭐가 나올까? 뭐가 나올까? 완전 궁금하다. 우와, 이거 예쁘다. 나 멍멍이가 나오면 좋겠다.
응?
이거 멍멍이 아니고 포니는
아란이 포니 뭐예요?
이거요.